안녕하세요. 다육이 포크아트입니다. 오늘 포크아트 할 것은요, 제가 여기에다가 요렇게 어, 다육이 토분을 갖다 놨어요. 그러니까 제가 다육이 토분에 어, 그림 그렸던 포크아트 그림 그렸던 토분에 요렇게 어, 다육이를 심으면 요런 식으로 어, 느낌을 느끼실 수 있어요. 감상하실 수 있다는 말씀이, 말씀이죠. 이거는 음, 립스틱, 립, 립스틱을 심어 놓은 거고요. 그 다음 요거는 영락입니다. 영락을 이렇게 심었더니 어떠신가요? <laughs> 토분하고 다육이하고 잘 어울리나요? 이거는 이제 제가 어, 이벤트, 재능 기부 이벤트에서 어, 선물로 드릴 토분입니다. 근데 이 토분 사이즈가 어, 회사마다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이즈는요, 지금 요 사이즈와 요 사이즈의 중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뭐 거진 세 개가 거진 비슷한 사이즈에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오늘 포크아트 그릴 것은 어, 장미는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시고 감상하기에도 좋고 제일 무난하고 그래서 장미는 꼭 한 군데에 그릴 겁니다. 이거는 이제 이벤트, 재능기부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한테 드릴 거기 때문에 장미 그림은 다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장미 그림을 한쪽에다 그릴 거고요. 한쪽에다가는 제 마음대로 그릴 겁니다. <laughs> 자, 그래서 제가 포크아트 장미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포크아트 어, 연습하고 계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럴 때 한번 어, 같이 그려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연습해 보세요. 캠퍼스에는 제가 어, 인테리어로 하는 캠퍼스이다 보니까 어, 좀 어렵게 그릴 수도 있고 다른 물건이 첨가가 되잖아요. 첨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포크아트 그림을 배우시려면은 어, 이렇게 포크아트만 그릴 때 배우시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자, 이런 식으로 어, 핑크색하고 화이트색을 섞었습니다.
자, 장미는 기본으로 들어간다 그랬죠? 자, 그래서 볼륨감만 이렇게 볼륨감만 들어가 주세요. 맨 처음에는 이렇게 활짝 핀 장미를 그릴 겁니다. 활짝 핀 장미를 그리기 위해서는 원이 똑바르게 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그냥 비스듬하게 어, 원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잎이 조금, 꽃잎이 조금 들러왔을 때는 한 번 더 칠해 주시면 잎이 확실하게 나오지요. 유약 발린 화분에 그리는 것보다 맨 처음에는 토분에 그리는 게 훨씬 더, 어, 그림 그리기가 조금 수월해요. 왜 그러냐면 토분은 아무래도 흙과 비슷한 재질이기 때문에 이렇게 착착 물감이, 어, 먹어 들어간다 그럴까요? 근데 유약 발린 것은 유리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릴 때 초보가 그리기에는, 저도 지금도 마찬가지거든요. 이게 붓이 팍팍 나갑니다. 잘 조정을 못하면은. 그리고 좀 힘들어요. 유약 발린 화분 그런 유리 재질에 그리는 게 맨 처음에는 힘듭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그릴 때 순서를 잘 보고 종이에다 연습해 보세요.
그림 그릴 때는, 어, 내가 그리기에 가장 편한 자세로 그리시면 돼요. 자, 여기도 원을 만들었죠. 이 원이 조금 마음에 안 든, 안 든다고 생각하시면, 어, 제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그러면 한 번 더 굴려주시면 돼요. 그려주시면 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안으로 또 들어가서 봉오리를 그려주세요. 이렇게. 화이트색이 되게 화려하게 나올 거예요, 아마. 아이고, 자꾸 부딪히네요. 안에 모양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활짝 핀, 음, 장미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하나만 그리기에는, 어, 심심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럴 때 봉오리를 대신 그려주면은 그 심심한 게 없어집니다. 봉오리를 그려주면 아무래도 더 꽉 차 보이기도 하고요. 그림 감, 감상을 하는데도 보기가 좋습니다. 하나 그려져 있는 것보다. 물론 이파리가 들어가지요. 이파리가 들어가지만 봉오리가 있는 거와 없는 거의 차이는 참 커요. 그래서 장미에는 될 수 있으면 봉오리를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 뭐 장미를 뭉쳐가지고 그린다면은 뭐 봉오리를 거기에다가, 어, 같이 그려도 좋아요. 그러니까 봉오리는 항상, 어, 그려져 있는 게 아무래도 좋습니다. 그리고 장미를 보면 봉오리가 꼭 있어야, 함께 있어야 이쁘게 보이잖아요. 활짝 핀 것만 막 몇 개씩 그렇게 피어 있는 것보다 봉오리가 살짝 들어간 게 이쁩니다. 식물로 봐도 그래요. 자, 이렇게 소간으로 소간으로 이런 식으로. 정말 이거 많이 그렸거든요. 자, 여기도 위에다가 그려주는 게 좀 순서적으로 맞겠죠. 자, 이런 식으로 예, 장미가 끝났습니다. 장미가 끝났으면 이제 여기에다가 잎을 그려주잖아요. 잎이야 간단하죠, 그쵸? 자, 잎을 그려주겠습니다. 그린색하고 옐로우 그린색을 섞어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봉오리에도 이렇게 잎을 해주시면은 봉오리가 더 살아나겠죠. 어, 아직 안 말랐네. 이게 안 마를 수가 있으니까 지금 제가 만져보니까 안 말랐거든요. 그러면은 묻히지 않게 잘 그려야겠죠. 다 그렸는데 여기에 딱 이렇게 해가지고 자국이 남으면 좀 비기 싫잖아요. 그쵸? 위에다가 덧칠해도 되지만 좀 장미가 이미 손상이 갔기 때문에 좀 밉습니다. 그렇게 되면 잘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확인 작업을 해주세요. 이렇게 손으로 살짝 이렇게 대주세요. 아니면 딱 보면은 보여요. 그리고 우리 이 그림을 그릴 때 요 밑에 선 바로 밑에다가 그려주세요. 그래야지 인테리어상 딱 봤을 때 꽃이 눈에 확 들어오거든요. 위치, 위치 선정을 할 때, 그림 그릴 때. 그러니까 항상 요 자리를 염두에 두시고 그려주세요. 제일 보기가 좋습니다. 이 자리에다 그리는 게요. 자, 해서 이렇게 장미가 끝났습니다. 화려하죠? 장미가 아주 이렇게 그려놓으니까요. 자, 이렇게 보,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되게 화려하죠? 자, 이렇게 완성을 했으니까 뒤에다가도 해야겠죠. 이게 지금 아직 안 말랐기 때문에 조심해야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꺼번에 그리신다면은, 어, 안 마른 것을 이렇게 신경을 써가지고 그리셔야 합니다.
자, 여기에 첫 번째, 아이고, 첫 번째 그렸으니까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또 장미를 그리는데 다른 색으로 그릴 겁니다. 여기 장미는 퍼플색하고 블루색을 같이 섞어서 그릴 겁니다. 자, 어떤 식으로 또 색감이 나오는지 한번, 어, 잘 봐주세요. 퍼플색으로 그리는 거는 많이 봤을 거예요. 많이 봤을 텐데 퍼플색하고 블루색이 섞였을 때의 느낌은 어떤지 한번, 어, 그리면서 느껴보도록 하죠. 저도 두 가지 색을 섞어가지고 이렇게 토분에 그리기는 처음이라 저도 궁금합니다. 저도 처음 그리는 색감이라든지 섞어서 그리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 궁금해요. 안 해본 거기 때문에 색감이 어떻게 나올런지. 여기는 장미지만 화려한 동그란 장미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장미를 핀 것을 세 개를 한꺼번에 그릴 거거든요. 봉오리를 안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동그란 장미가 아닙니다. 이럴 때는 동그란 장미를 그리면은 이 공간이 작아요. 그럴 땐 요런 장미를 그려주시면 공간 확보가 되겠죠. 그러니까 장미 그리는 거 하나 가지고도 여러 가지의 모양을 낼 수 있다라는 게, 어, 요런 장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장미는.
자, 장미가 이런 식으로 피어 있어요. 이 정도 식으로. 이 밑에도 한 번 더 이렇게 해주면 좀 더 디테일하게 나타나죠. 그럼 여기에다가 장미를 다른 색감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 퍼플색하고 블루색으로 이렇게 한 개를 제가 미리 그렸습니다. 이게 지금 거진 말랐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제가, 어, 블루 장미를 여기에다 그릴 겁니다. 그러니까 가운데는 퍼플색을 하고 양 옆에다, 어, 블루색을 하는 게 예뻐요. 뭐, 야, 아, 이거 하는 색이 아, 나는 좀 마음에 안 든다 하면, 어, 개인의 취향이니까 그거는, 어, 개인에 맞게끔 색감을 색칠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봉오리가 아닌 장미를 이런 식으로 작게 그려줘도, 어, 괜찮다는 거, 이쁘게, 어, 디자인이 나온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 색감이 아니더라도 다른 색감을 이렇게 두 가지로 좀 연관된 색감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동떨어진 색감보다는 같은 색 계열에 있는 색감을 선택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음, 디자인을 하셔서 그림을 그려주시면 이쁘겠죠. 제가 그거를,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크릴 물감은 짜놓고 오래 있으면 굳는다 그랬죠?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그리셔야 합니다. 지금 제가 짜놓은 아크릴 물감이, 어, 굳어가려고 하는 전조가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 아크릴 물감이 묻었는데 상관없습니다. 묻어도. 왜 그러냐면, 어, 잎을 그리니까요. 잎으로 살짝 감춰주면 되고요. 아, 나는 잎 그리기 싫어. 여기에 묻어있는 게 좀 신경 쓰여. 그러면은요, 음, 어느 분이 물어봐 주셨는데 물로요. 물로 휴지로 닦아내도 되고요. 물티슈로 닦아내도 되고요. 아니면 헝겊으로 닦아내도 좋습니다. 헝겊이 제일 좋긴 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닦아내 주시면 돼요. 근데 시간이 지났다 이러면 이게 닦아질까요? 안 닦아질까요? 안 닦아집니다. 이거는 지금 벌써, 어, 오 분이 지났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이 점을 어떻게 해야지 되나요? 어쩔 수 없이, 어, 이파리로 가려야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오 분 내에, 어, 이런 거 묻은 거, 특히 묻은 거, 묻은 거는 오 분 내에 닦아주셔야지 됩니다. 그거 발견해가지고. 발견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그림에 막 집중하느라고 옆에 묻어있는 걸 몰라요. 그리고, 어, 또 그리다 보면은 신경 쓰이는 게 많기 때문에, 어, 빨리 물감이 굳을까봐 마음이 급해가지고 네, 그냥 막 무시하고 그리게 됩니다. 그런 것들은 이렇게 잘 봐가지고, 아, 어느 지점에 이파리를 그려서 이거를 없앨 것인가, 이렇게 궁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이파리를 그려서 이렇게 없애줬습니다.
이파리도 큰 역할을 한다 그랬죠. 장미 그릴 때, 꽃그림 그릴 때 포크아트에서는 이파리를 무시 못합니다. 꽃처럼 중요합니다. 이파리도. 이런 식으로 이파리를 그려주세요. 이파리도 어떤 식으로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그림이 팍팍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참 이파리가 포크아트에서는 엄청 중요해요. 여기에 한 개만 있으니까, 이파리가 한 개만 있으니까 이상하죠. 그러면 여기다 하나만 더 그려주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짧은 이파리를 그려주는 겁니다. 이파리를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서 그림이 정말 바뀝니다. 포크아트는. 자, 됐습니다. 이거 하나를 가리기 위해서 요런 이파리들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상하지 않죠. 그쵸? 이렇게. 이런 식으로 포크아트는 어, 그때 그때 변화 상황에 따라서 디자인을 할 수 있는 게 포크아트입니다. 이제 여기하고 여기에 장미를 이렇게 두 개 그렸기 때문에 이제 뒤편에, 뒤편에는 어떤 그림, 꽃그림을 할 것인지 우리 한번, 어, 뒤편의 그림을 지켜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지금까지, 어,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뒤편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